그러면 나 버팔로윙 먼저 먹을래요. 너! 더럽지 않나? 왜 <laughs> 보는 거지? 이거 먹는 게 맞는 걸까?
아껴용이 아밀라제 묻어있다고.
으, 여기요. 이게 맞는 걸까? 나도 모르겠어. 많은 걸 포기당한 기분이었다.
다음 생은 버팔로윙으로 태어나게 해주세요.
뭔 소리야! <laughs> 이러고 돈 버는 게 맞는 걸까? 배고프고쇼. 네? 지금 좀 배고파. 아, 이 피자 뭐냐고 물어봤잖아. 어? 아, 아, 아. 저도 시켜 먹을게요. 아니, 도미노 비싼데. 아, 맞다. 나 오늘 군인 월급 뜯었지? <laughs> 슈바 도미노 문 닫았어요. 우리 동네 개우자요. 벌써 뭐 열 시 오십일 분인데 도미노 문 닫아요. 여보세요? 엄마 저 방송 중인데요. 엄마 제가 배고파요.
그러면 뭐를 어쩔까요?
그 뭐 먹을까요?
엄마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
내가 먹고 싶은 거? 아, 알겠습니다. 엄마 일하고 계시냐고요? 아니요, 엄마 옆방에 계신데요? <laughs> 그냥 걸어가기 귀찮아서 <laughs> 의자에서 일어나기 귀찮아서 전화한 건데요. <laughs> 아, 신 피자가 먹고 싶어요. 버팔로윙은 추가할래. 왜냐면 버팔로윙은 존나 맛있기 때문이지. 여러분이 무슨 피자 좋아해요? 그니까 무슨 토핑의 피자를 좋아해요? 페페로니? 페퍼로니 나 너무 짜던데. 고구마, 포테토, 하와이, 아. 꼬르그런지라는 꼬르그런지라는 그 꾸르 찍어 먹는 거 아니야? 꾸르 꼬르그런지라는 하는 분이 있다고요? 가족 중에 피자집을요? 그래요? 우리 사촌 할래요? <laughs> 고민아? 뭐가 미안한데? 넌 항상 그런 식이잖아. 대체 뭐가 미안한데? 나한테 할 말 못할 말은 다 해놓고서 고맙네 한마디면 돼? 난 미안해 한마디가 그렇게 가볍니? 하고 싶은 말은 준대 다 하면서 빡빡이라더니 돼지라더니 너 그런 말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내가 막상 화내면 미안하다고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거야? 너한텐 참 가볍구나. 이만 내려줘, 이 관람차에서. 내려 이 바보야! 잘가. <laughs> 재밌었다. 피자 왔나봐요. 말하면서 먹을게요. 대신 저한테 말 너무 많이 걸지 말아주세요. 저 체하니까. <laughs> 이게 불닭치킨이고요. 오, 너무 맵게 생겼다. 이게 슈림프래요. 어머, 이거 너무 많은데? 아, 맞아. 나 엄마 전에 나 그거 얘기했나?
포도주스를 엄마가 사와가지고 먹었다? 근데 이제 어느 날 먹으려고 하니까 이게 퐁 하는 거야. <laughs> 왜? <laughs> 왜 퐁 하지? 어, 모르겠다 하고 일단 먹었는데 술맛 났어요. <laughs> 먹었는데 왜 와인 맛이 나지? <laughs> 아니 유통기한 안 지났는데 술 돼가지고 술 맛이 나는 거야. 그래서 와우 했어. 그러면 나 버팔로윙 먼저 먹을래요. 음, 먹는 소리 끝내주자. 자, 먹는 소리 잘 내요. 심야 이런 구라이라고? 음, 일단은 불닭. 오, 진짜 빨간데? <laughs> 잠깐만요. 불닭 피자를 먹어볼게요. 음, 음. 아, 왜 불닭인지 알았어요. 말만 불닭이 아니라 진짜 그냥 불닭 맛이 나요. 오, 땀나요. 아니, 어서오세요. 입술이 따가워요. 이제 신 부분 남았죠? 어... 안 매운 피자로 중화하겠습니다.
설사미용하는 거 아니야?
밥 먹는데 설사 얘기하지 말아주세요. 안 매운 거 먹는데 매운 거가 안 가요. 이거 견뎌야 돼. 이거 혀 내밀고 아픈 거 견뎌야 매운 거 사라져요. 근데 좀 괜찮아졌어요. 나 맵찔이 아닌가 봐. <laughs> 뼈 깔끔하게 발거했다. 맛있다. 잠깐 갖다 놓고 올게요. 아이고 맛있다. 적었어요. 하, 맛있게 잘 먹었다. 뜨거! 씨, 잠깐만. 엄마! 엄마가 아이고 이게 뭐야 이거 뽀뽀해주면 던진대요. 아니 근데 좀 더럽지 않나? 왜 <laughs> 보여달라는 거지? 아무리 봐도 더러운 것 같은데. 이거 보는 게 맞는 걸까? 나 인생에서 이런 적 처음이야.
아, 뼈에 아밀라제 묻어있다고.
이게 무슨 말이야? 여기요. 이게 맞는 걸까? 나도 모르겠어. 나 여태까지 이런 거 보여달라는 사람 처음 봐, 진짜. 심지어 만 원이나 걸고. 많은 걸 포기당한 기분이었다.
다음 생은 버팔로윙으로 태어나게 해주세요.
뭔 소리야!
나 갖다 놓고 올게요. 너무 현타 와요. <laughs> 이러고 돈 버는 게 맞는 걸까? 지금 기분이 약간 이래요. 지금 기분이 약간 이래요. <laughs>
이제 친구랑 갤러리 보다가 용아 이 뼈는 왜 찍은 거야 하고 물어보면.
지워야지. 친구랑 갤러리 볼 일도 없고 친구도 없지만 절대 갤러리 지워야지. 사진 얼만가요? 안 팔아요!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<laughs> 내가 보여주는 것까지 나 이렇게 근데 파는 건 진짜 인간적으로 뭔가가 아닌 것 같아. 어우, 딱 열두 시네. 명장 이제 가시죠. 아, 오늘 많은 일이 있었어요. <laughs> 평소 같으면 에이 그래도 더 해야죠 이러려고 하는데 오늘은 뭔가가 뭔가 마지막에 보는데요.
오늘은 그 무엇이냐? 아닙니다. 푹 쉬세요. 크크크크크.
<laughs> 제발 날 그런 눈으로 보지 마. 아니야, 제발 그런 말 하지 마. 미미하고 내가 오늘은 기가 빨린 것 같네요. <laughs> 아 근데 나도 진짜 나도 변했나봐. 만 원에 눈 돌아가서 바로 뼈 주우러 간 거 봐. 아휴, 세상이 나빴어. 나를 이렇게 만들었잖아. 원래는 안 그랬는데 <laughs> 세상이 나빴어.
약 팔았으면 돈이었는데.
<laughs> 안 팔아. 그것만큼은 그것만큼은 못 팔아. 나의 나의 뭔가가 망가져.